자, 10초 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BC 8시 뉴스입니다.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고공행진을 지속하던 국제유가가 미국 경제지표 부진에 따른 수요 감소 전망으로 1달러 이상 떨어지며 75달러대로 주저앉았습니다. 보도에 이종수 기자입니다. 이종수 기자.
미국의 원유 재고 감소폭이 예상보다 적은 것으로 나타나면서 국제유가가 급락했습니다. 이상 SBC 뉴스 이종수입니다.
방금 들어온 속보입니다. 계란이 왔습니다. 계란이 왔어요. 크고 싱싱한 계란이 1,000원, 10개 2,000원. 깜짝 놀랐어요. 공룡알인 줄 알았어요.
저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예?
계란 소식은 시간이 나는 대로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내년부터 국민연금 보험료를 부과하는 기준인 소득과
표의 상한선이 매년 바뀌게 됩니다. 현재 일정 금액으로 정해져 있는 상한선, 이거 평균 소득의 연동에 조정하는 것이 내 목소리 왜 이러지?
이거 뭐야? 왜 그래요? 어떻게 이 목소리 어떻게 하냐? 신주아 기자, 네 다음 소식. 소리가 안 나. 소리가. 마이크. 자, 신주아 기자. 신주아 기자. 조금만 기다려주시. 네, 신주아 기자를 대신해서 김원희 기자입니다. 계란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계란이 왔답니다. 1,000원에 2,000원, 10개 2,000원이 왔답니다. 공룡알보다도 큰 기자입니다. SBS 뉴스 김원희입니다.
김원희 씨! 김원희 씨!
다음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만 좀 일어나.
아유, 아유. 어우, 아, 이거 골 때리네. 꿈이었구나. 아우.
야, 명색이 아나운서가 골 때린 애가 뭐니? 응? 아이고 참, 이마.
아, 이마 때린다.
아이고.
아, 알았어요.
만날 그냥 뉴스하는 꿈만 꾸지 말고 후배들 뉴스하는 거 좀 봐, 좀 보라고.
경기도 포천의 한 지방도로에서 트럭이 주택을 덮치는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보도에 최은석 기자입니다.
아, 부장님, 저도 정말 잘할 수 있습니다. 8시 메인 앵커 자리 저 한번 시켜주십시오.
네가 8시 뉴스하면 그게 바로 방송 사고야, 알아?
아, 부장님. 아, 진짜 보지도 않으시.
자기 맨날 요지경.
네, 지금까지 SBS 8시 뉴스였습니다.
네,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
야, 저 자리 8시 저 자리 정말 내 건데. 야, 시퍼런 게 선배를 제치고 메인 앵커 자리에 앉아? 두고 봐, 너. 두고 봐. 아, 잘할 수 있는데 말이야. 야, 안혜경.
어머, 선배님 아직 퇴근 안 하셨어요? 일도 없으실 텐데.
이리 좀 와봐.
왜요? 저 찬민 선배랑 저녁 먹기로 했는데.
야, 선배가 오려면 내내 하고 올 것이지 어디다 대고 토를 달어.
선배님, 그렇게 인상 쓰지 마세요. 얼굴에 주름살 생기잖아요. 어머, 가뜩이나 자글자글한데 어떡해. 어머, 어떡해. 다 들었어요. 선배님 라디오 1부 뉴스도 잘리셨다면서요. 하도 버벅거려서. 그러게 연습 좀 하시지 그러셨어요.
야! 연습을 왜 해? 내가 아나운서 경력이 몇 년인데 1분 뉴스 고작 그걸 연습을 해?
그러니까 잘리셨죠?
야! 이게 아주 8시 뉴스 좀 한다고 이게 어디다 대고 깝죽거려?
어머, 선배님! 아나운서가 깝죽댄다니요. 어머 어머, 망측해라. 잘난 척한다, 나선다, 그런 좋은 말, 우리말, 바른말, 고운말 있잖아요. 앞으로는 그렇게 사용해 주시고요. 선배님, 인상 쓰지 마세요. 마사지는 주 1회 정도는 받아주시고요. 꼭 받으세요.
뭐라는 거야, 쟤? 마사지를 받으라는 거야, 결국에? 야! 저게 어떤 8시 뉴스? 저거 내가 꼭 접수하고 말겠어. 아, 참. 나이가 많구나.
어머, 선배님, 여기 웬일이세요?
응. 아유, 밥도 못 먹었을 텐데 이것 좀 먹고 하라고.
나중에 먹을게 갖고 가세요. 괜찮아요.
아유, 공복에 어디 멘트가 제대로 나오겠어?
아니, 괜찮아요. 네.
아유. 어머, 너 목 맥히는구나. 아유, 그래, 이거 좀 마시고.
아니야.
아니야, 목 맥히면 큰일 나지.
어머, 선배 콜라잖아요. 어머, 나 뉴스 전에 탄산음료 마시면 안 되는데.
아유, 기집애, 이 정도는 괜찮아. 자, 잘해. 모니터하고 있을게.
네, 맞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다음 소식입니다. 요즘 택배 사기가 늘고 있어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인터넷으로 주문한 전자제품 대신 빈병이나 돌이 배달되는 황당한 일이 있다고 하는데요.
네, 제품이 도착하기 전에 물품 대금을 받아 챙긴 인터넷 황당 사기꾼이 경찰에 덜미가 잡혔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7년 동안 전국을 돌며 100명이 넘는 유부녀를 성폭행한 혐의로 구속 기소된 이른바 원조 발바리에게 무기징역이 선고됐습니다. 재판부는 판결문에서 피고인은 1년 8개월 동안
아유, 누가 제 엉덩이 좀 막아봐. 부장님, 제가 막을까요?
아, 미쳐, 우리 씨.
자세한 소식은 신동엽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아유, 냄새.
죄송합니다. 무리를 일으켜서.
그러게, 좀 조심 좀 하지. 이거 워낙 사태가 좀 심각해서 말이야. 중징계가 떨어질 것 같아. 아.
중징계? 그럼 쟤 잘리는 건가?
아마 앵커 교체될 것 같던데요?
그래?
네.
누구로?
부장님이 점 찍어놓은 새롭고 아주 신선한 얼굴이 있다고 하던데. 왜요? 김 선배도 한번 해보게요?
어머, 어머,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에이 참.
내가 못할 게 뭐 있어. 내가 아나운서 짬밥이 얼만데.
아니, 선배는 혜경 씨한테 미안하지도 않으세요? 결국엔 혜경 씨 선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아이, 무슨 소리를 그렇게 해. 내가 사랑하는 후배한테 먹을 것 좀 갖다 준 게 그렇게 큰 죄가 돼?
저
아니, 이게 뭔가?
사직서입니다.
아니 뭐 그런 일로 그만두기까지 하려고 그래.
실은 저 결혼해요.
어? 그래? 잘 됐네. 아유, 축하해.
결혼이라니? 왜 갑자기 결혼을 해?
모르셨어요? S그룹 재벌 2세랑 결혼하잖아요.
재벌? 아니, 쟤 같은 애가 무슨 재벌하고.
그 재벌 2세가요, 혜경 씨 뉴스에서 실수하는 거 보고 너무 인간적이고 귀엽다고 첫눈에 반했다는 거 아니에요?
실수하는 모습을 보고 반했다고?
네.
아니, 그렇게 따지면 나는 학원 날 밥 먹듯이 실수를 하는데 난 왜 그런 제의가 안 하냐고.
그러고 보니까 혜경 씨는 선배 때문에 결혼하게 됐네요.
어머, 넌 뭐니? 얘기할 사람이. 어머, 아이고 두야, 아이고 또 결혼시켰다.
원희 씨, 네. 국장님이 찾으시는데?
네? 국장님이 절요? 왜요?
글쎄, 8시 뉴스 때문에 그러시나?
8시 뉴스요? 그러면 드디어 내가 8시 뉴스 앵커가 된단 말이야? 어머, 10년 만에 이게 웬 희소식이니? 그래, 재벌 2세랑 결혼하면 뭐하니? 아나운서는 자고로 8시 뉴스 앵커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판단을 받아야 되는 거야. 내가 그런 앵커 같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BS 8시 뉴스입니다. 오늘부터 새로운 앵커와 진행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시 뉴스의 새 앵커 임은영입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호우경보가 내려진 가운데 특히 제주 지역에는 많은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요즘 개도 안 걸린다는 감기에 걸려서 고생하신다는 분들 많은데요. 어떡하죠? 좀 더 감기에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강한 비구름이 발달하면서 현재 울릉도 제주 앞바다에는 초속 17m의 강풍이 불고 있고요. 최고 120mm의 호우주의보가 쏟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지금 제주 앞바다에서 자맥질 중이신 해녀 여러분들이 계시다면 속히 집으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이어도 사나 이어도 사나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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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산몽기 잡아 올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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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수강 감수강 난 어떡할래 감수강 사랑 보내심에 가거들랑 혼자 없수예. 긴급 속보입니다. 아내에 대한 사랑이 지나쳐서 틈만 나면 질투를 하는 남편이 있다고 하는데요. 밥 먹으면서도 질투, 잠잘 때도 질투, 출근하다가도 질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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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투. 이런 이 남편을 공개 수배합니다.